언, 후지, 벌써 나한테 질려버린 거야? 이 세계에 온 지 이렇게나 오래되었는데 어째서 내 곁에 있는 시간은 이렇게나 짧은 거야? 언니, 언니 어디 갔어? 나는 코노하나, 후지산 기슭의 벚나무에서 태어났어. 언니, 언니, 어디 있어? 여기 무서워. 언니는 거기 있는 거야? 후지산의 벚나무가 그립네. 그때 누굴 벚나무 밑에 묻었더라? <laughs> 기억이 안 나네. 무서워! 언니! 언니! 나를 지켜줘! 바람속의 꽃잎들에게 들었는데 당신은 벌써 며칠째 싸우고 있는 거네. 분명 코노하나를 지키기 위해서겠지? 언니랑 코노하나 어느 쪽이 좋아? 벌써 나한테 질려버린 거야? 이 세계에 온 지 이렇게나 오래되었는데 어째서 내 곁에 있는 시간은 이렇게나 짧은 거야? 벌써 나한테 질려버린 거야? 이 세계에 온 지 이렇게나 오래되었는데 어째서 내 곁에 있는 시간은 이렇게나 짧은 거야? 당신을 향한 마음 절대로 떠나보내지 않을 거야. 정말 좋아. 언니도 그렇게 생각하지?
무서운 몬스터가 나타났어. 언니, 어디 있어? 죽었어. 내년엔 여기에서 벚꽃이 피는 걸까? 언니, 저 녀석들을 죽여줘!
Eclipse.
Eclipse. 벌써 나한테 질려버린 거야? 이 세계에 온 지 이렇게나 오래되었는데 어째서 내 곁에 있는 시간은 이렇게나 짧은 거야? 후지산의 벚나무가 그립네. 벌써 나한테 질려버린 거야? 이 세계에 온 지 이렇게나 오래되었는데 어째서 내 곁에 있는 시간은 이렇게나 짧은 거야? 당신을 향한 마음 절대로 떠나보내지 않을 거야.